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을 적어주시면 매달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저조합 상대로 코그모가 좋은 건 아니거든? 니코랑 이렐리아랑 블리츠? 근데 코그모랑 제일 잘 맞는 원딜은 일단 서폿은 룰루라서 일단 해드렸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는 내 방송은 서포터만 배우는 게 아니라 원딜한테 내가 요구하는 게 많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만 시청자분들은 모르는 것도 많고 티어가 좀 비교적 낮은 부분에서는 모르는 분들이 많잖아. 그래서 콜을 해주고 오더를 해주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원딜러 분들도 배울 게 많을 거야. 서포터만 배우는 게 아니라 그냥 bottom을 배운다고 보면 돼.
안녕하세요.
하이요.
<clears throat>
코그모는 영감 안 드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
<laughs> 영감충이잖아, 영감충.
<laughs>
설레도 안 돼. 돌아가자.
예. 아, 블리츠 무섭다.
아, 무서워하지 마요. 끌리더라도 내가 많이 패줄게. 스펠 있을 때는 끌려도 돼. 와드 좀?
어, 뭐야, 이렐이네?
뭐야? 카이사 미드야? 패죠? 아, 이거 니코에, 니코 빼자.
아,
스펠 쓰셔야겠는데?
아, 씨.
나 그냥 전면 쓸게요.
네. 아, 큰일 났네.
아, 우리가 페이크 당했다. 이렐인데 해서 나도 페이크 당했어.
아, 씨.
이거 당기죠. 쭉 당기죠.
아, 비트켓 들걸.
여기 캔들. 아, 나 카이사 미드인데 그 미드를 바꿨거든? 아, 나 이거, <laughs> 아, 이거 지대님한테 나도 구라핑 당했다.
<laughs> 아, 이렇게 당했네.
저 원래 아침엔 해요. 그러니까 새벽부터 키는데 오늘은 좀 늦게 킨 거야. 아, 이거는 좀 라인전 살짝 조졌다.
집에 갔다 올 그랬나. 어, 씨.
일단 내가 최대한 딜교 해볼게요.
네.
일단 카밀이 위에 동선
도란검 사가지고
블러드.
시작해서.
<clears throat> 사이버 수도 있나?
근데 블리츠 상태 보니까 나쁘지 않다. <laughs> 와, 우리 그 피로 저 피 만들었다. 인정?
<laughs> 인정, 인정.
와, 이건 진짜 실력 차이다.
쳐다보면 안 돼.
이거 전멸 그랩 조심.
아, 죽었다.
까비. 잡아볼래요? 블리츠 잡을, 블리츠?
오케이, 오케이. 죽나?
잡긴 잡은 것 같거든?
뭐라.
오케이.
나이스.
갈까요?
카이사 노일, 블리츠 노플. 이건 1레벨 너무 늦어서.
오케이.
근데 교환한 거면 진짜 잘한 거야, 우리가.
아, 이제 좀 살맛나네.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뭐야, 평캔데. 나 집 갔다 올게요.
네.
보라색 만났어.
일 뒤에 강의 받으러 와요. 100개 신청해주면 듀오 할 수 있어요.
갔겠죠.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희성식 util 서폿은 인장을 많이 가요. 한 열에 9판은 가요.
더 잘 보인다고.
엄청 세요, 이거. 초반 라인전 세게 할 수 있어.
신라면 삼촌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야, 삼촌님! 야, 100개 고마워요. 나 미션 실패했는데? 템 차이 조금 나네. 근데 서포터 템 차이 나서 괜찮아. 오케이. 좋아, 좋아. CS 너무 맛있고.
네.
카이사는 풀 안, 초반에 1레벨 썼구나. 이거랑 똑같구나.
땡땡이 발로 갈까요?
Bottom 둘 다 노플.
우와, 어지러워.
이거 올 때쯤 딜교 보면 좋을 듯?
어우, 이슬! 참견!
오.
제대로 울려주마.
오, 나 근데 너무 빠르다, 저거.
안 하는 척 하죠 이거?
네.
둘 다 노플.
<clears throat>
기다림.
우와, 어지러워.
3초래요. 안 하는 척 하다가 카밀 올 때쯤 가줘요.
때려볼까요?
그것도 괜찮죠? 카밀아. 와, 이거 쉔이라서 다행이다.
친구 괜찮.
카밀아. 카밀 2를 믿었는데 <laughs> 카밀 2 컹싸다.
<laughs> 그니까. <laughs>
<laughs> 진짜 일부러 끌렸는데.
이러면 욕먹는다니깐요, 일부러
막타 치려 할 때.
금방
해.
와, 카밀 2 컹스했다. 둘 다 노플인데.
다이브?
나 이거 전멸 온 되거든요. 안 하는 척 하다가 집 가는 척하고 갈게요.
네.
이미 잡았죠?
어!
와!
<laughs>
너무 아까워. 아, 그냥 저만 기다릴걸.
아깝다.
바보. 일단 노플.
오케이.
저만 기다렸다가 점마까지 넣고 할걸. 무조건 잡은 건데.
안 갔네? 아, 나 킬 빼지 말걸.
근데 이거 할만하지 않아?
좋아요.
진짜 힐이 있을라나?
갱 올 것 같긴 해요.
적을
오, 나이스. <laughs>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콩콩이 나이스.
<laughs> 풀 점마 카이사 잡으면 100개? 점마 안 썼으면 200개인가? 점마 안 썼는데. 점마 안 썼는데 200개? <laughs> 아, 너무 잔악희성인가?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된다고.
야,
신라면 삼촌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블리츠, 블리츠.
카이사 형 불쌍하다. 아, 이게 룰루 Q선마의 장점입니다. <laughs> 개 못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챌린저 애들도 가끔 당해.
맞다.
이게 미니언이 걸어두면 그 픽스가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설득받았어.
쉴드도 안 걸리고. 이거는 다 죽일만 한 거야. 내가 예측을 잘한 거지.
인정, 인정.
우와, 어지러워.
이건 챌린저 애들도 당하는 거야, 종종. 미니언이 걸어두면. 그 그랩각 나온다. 조심.
네. 풀 돌았나?
깽깽이 발로 갈까요?
카이사는 노플. 니코 아랫 무빙.
오케이.
이거 블리츠 때려도 돼요, 앞에 있는 거.
네. 6만 칠게요.
피 좀 빼놓으면 그랩 하러 못 오니까.
끌릴까? 끌려야겠다. 끌릴라 했는데 너무 아프다. 살았어.
나이스. 아, 일로와, 일로와, 안 돼.
메롱 쉴드 낚시. 여기까지만 할까요?
아, 놀래라. 아씨.
나 죽은 것 같은데 이러면?
제압되었습니다.
약간 오바긴 했어. W 맞고 죽나?
아!
까비. 약간 더 가는 건 무리긴 했어. 정글 안 보였는데 까비다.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coughs>
아, 근데 일부러 끌리면 안 되겠다. 확실히 카이사는 하나 점사하는 거 너무 아프다.
쳐다보면 안
음. 블리츠 스택 3개 쌓이는 거 아니에요? 카이사 스택?
응? 카이사 3개 쌓이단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끌리고 띄우고 궁 쓰면은 3stack 쌓이는 거 아니에요?
그거 카이사 스택도 쌓여요? 팀원들이 때리면?
네. 그 스턴이나 이런 거 걸리면은 제어 방해.
아, 그래요?
네.
오. 확실히 근데 피가 확 빨리 달긴 하더라. 오, 잡은 거 같은데? 얘 아까 힐 썼나? 안 되겠다.
어, 블리츠. 밀게요.
오케이, 밀죠? 얘네 집타임 꼬였어.
네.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카이사 3kill이네. 아프겠다. 폭갈 나오는 거 아니야?
알겠구나.
카멜형 제압 한번 하자.
어우, 이슬!
노플이야. 1분 남음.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빠지면서 해볼래요? 어? 잡을만도 한데? 오케이. 와, 아깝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이거 근데 이번에 못 잡아도 이득이다.
나이스. 아!
까비.
나이스. 저 더블 mana가 없어요. 아.
까비.
<laughs>
잡긴 잡았다. 잡긴 잡았는데
아, 킨드, 아, 리그도 왔네?
아쉽다. 킨드 너무 잘 왔다 이거.
음.
나 향로 떴어요? 이러면 뭐 코그모도 똑상이지.
오케이.
bottom 싸움 좀. 저 향로 떠서
치네? 아니네.
신라면 삼촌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또 와줘. 야, 신라면요 너무 고맙고 되게 고마워요. 이게 코그모 룰루가 장점인 게 뭐냐면 룰루가 킬을 먹어도 향로가 떠서 코그모가 세죠.
맞다! 보라색 맞았어!
킬당 100개 주는 거라고? 그니까 내 킬만이야? 아니면 코그모 킬도 합산이야? <clears throat> 어어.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막타 치려 할 때, 막타 치려 할 때.
네.
나 08초? 안 하는 척 하다가.
W 쓰나? 막아주고.
아, 이건 맞으면 좀 안 될 텐데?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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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블리츠라서? 오케이. 좀 아파 보이는데, 제가? 잘 큰 거라서.
네.
좀 아파. 아, 이거 갱오겠다.
아니, 또 오나?
인정?
인정, 인정.
위에서 시야 먹고 돌아서.
네.
아, 오케이. 내 킬당? 오케이. 아, 이러면 코그모 못 클 것 같은데? 내 킬 따라할 것 같은데?
양보할게요.
<laughs> 아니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laughs>
코그모 너 좀 먹어야 돼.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
올라가죠?
오케이, 오케이. 네.
이거 킨드 올 수도 있어.
근데 완전 위에네. 급 좋네.
킨드 위에요?
네, 여기 있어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대포 막타 치려 할 때 하죠. 길죠?
W가 뭔가.
지금. 그렇지. 이러면 어차피 대포를 못 먹게 하는 거기 때문에.
어우, 이슬!
와, 이가 너무 세서
응. <laughs>
미니언이 녹았어. 그래, 깡 나온다.
하고.
오케이.
W 풀?
맞다! 보라색만 났어.
와드다.
와주네. 안 하는 척하죠? 위로 약간 빠지죠, 위로.
어?
괜찮냐?
어? 어? 어.
카밀 너무 빨리 쓰는데?
니코, 니코, 니코?
너무 빨리 써. 카밀 2 실화냐고. 저 카밀 얼마 안 해본 것 같아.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그래, 피하고 해볼까요? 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깽깽이 발로 갈까요?
이 블리츠 올라갔는데?
블리츠 W 또 빠진 건가?
지금 쓴 거.
그죠?
네.
그럼 이번에 미니언 들어가면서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어?
잡은 것 같은데?
아! 봤나?
잡았어.
적을 처치.
오케이.
나이스! 룰루킬 나이스.
아, 나이스! 룰루킬 나이스!
<laughs>
<laughs> 오엘님 안녕하세요.
근데 잡을까?
파괴했습니다.
킨도 와도 이길 것 같아, 그죠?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네, 힐 있어요. 궁 있나?
아이, 그럼 희성이 룰루 잘하지.
신라면 삼촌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야, 100개 고마워요.
나이스.
<laughs> 이러다가 이번 판 코그마 서포터 되겠는데?
<laughs> 서포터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본 것 같은데?
룰루 원딜 해야 되나? 이거 top으로 뛰죠?
네.
아, 근데 이거 킬딸이 아니라 이거 점화로 잡은 거잖아. 이럴 땐 딜 아끼면 안 돼.
음. 저만 해서 못 잡는 거라.
점멸 airborne으로 딱 딜 집중하는 거라.
금방 가요.
딜리아가.
하! 아, 까비.
까비.
어우, 이슬! 참견하긴.
그거 맞아?
누가
밀게요.
오, 살았어.
더 잘 보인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나 진짜 세다. 역시 큐선마 룰루. 나 가고 있어요.
나 벌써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네.
이쪽으로 kiting?
왜 이렇게 세, 이거?
적을
그래, 맞아줄게. 오케이.
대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아, 더 오나?
빠지면서 할까요?
나이스. 그냥 나이스. 궁 있나?
<laughs>
아, 이렇게, 큐 진짜 됐는데. 아이고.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힐 안 먹어도 돼.
이렇게?
코그마 잘 커야지. 플레이가 좋으면 괜찮아. 야, 이거 카이사 멘탈 나갔을 거야. 뭐야, 왜 룰루가 조냐야! 이러면서. <laughs> 게이득?
아, 더블 전화도 해야 되는데.
땅.
쉴드 몇 개예요?
쉴드 4개. 이제부터 W 선마.
음.
그니까 Q 4개 찍고 E 3, 4개 찍고 W 선마.
아이고, 큰일 났네.
파괴했습니다.
난 죽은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될 것 같다.
잡았어요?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네네.
와, 진짜 세다. 아!
<clears throat> 어, 안 돼! <laughs>
노플. 야, 이렐리아 많이 화났는데?
구인수 나와요?
오케이. 나 얼른 존야 가야겠다. 이번 턴에 나 핑크 안 살게요. 돈 나오면 핑크 좀요.
네. 저, 딱 돼갖고.
오케이, 오케이. 안 사도 돼.
오케이, 오케이.
그래, 건빵 1등 안녕. 이 룰루 잘하려면요, 룰루 웃음소리를 낼 줄 알아야 돼요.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이게 룰루랑 한 몸이 돼야 돼. 아, 부부님 hi. 이게 룰루 하시려면은 이제 집에서 웃음소리를 이제 연습해보세요. 이랩궁.
어디 갈까요?
룰루 웃음소리를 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컨트롤 4번. 이거 스킬이야, 스킬. 이거 꼭 해줘야 돼, 이런 거.
어우, 이슬.
나 와드 지울게요.
네.
이 자유랭크 하고 있어. 예티 구간 안 걸려서 다 혼낼 것 같은데, 이거?
적을
잡았다.
오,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룰루 코그모 개세다.
재밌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쫄아도 돼, 안 쫄아도 돼.
이렇게.
지금 코그모 성장 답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바론으로 돌릴래, 이거?
그럴까요?
니코 10초일 때. 이제 미니언 클리어 할 때.
그냥 칠게요.
네, 바로 쳐요.
금방 가요.
카시오페아 코그모라서 진짜 빨라. 바론 세상에서 제일 잘 잡는 조합이야. 아, 이거 한타 하자. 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한타 하자, 한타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가 진짜 빨리 왔다, 이거. 궁 썼어요?
네. 일로 온나, 온나.
뭐야, 나 죽었어.
헐.
와, 니코가 일로 왔네? 근데도 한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니코 잘 큰 건 아니라서? 나이스.
오, 빵.
오, 시엔이랑 카시오페아 조합도 좋다.
음, 압박?
킨드 돌면 잡는 거 아니야, 이거? 블루 쪽으로?
어, 거기 있니?
건빵아, 100개 써라. 100개 쏘면 해줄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건빵이 신났네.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여기 있는 거 아닌가?
땡땡이 발로 갈까요?
어디 갔지?
없는데?
사라지진 않아.
집 갔나봐요.
맞다! 보라색 맞았어.
요새는 그냥 다음 신청자 나올 때까지 하고 있어. 뭐야? 치고 있는 거 아니지? 뭐 이상한 이펙트 보였는데? 이거 코그모 지킴이 좀 가자. 지킴이 하면 이김.
우와, 어지러워.
카밀 코그모 앞에서 걸어줘.
공격 회피!
아까 카밀이 너무 혼자 들어갔어.
음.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이거 너고?
적을
아야. 아, 플래시 뭐야?
그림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제발.
적을 처치.
나 쉴드 돼요? 이거 다이브 될 것 같아. 타워도 없네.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우, 이슬!
참자.
네.
바론 가죠, 바론. 우리 바론 가자.
바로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 말고 바론 가자. 15초.
눈 감으면 할수 있다고.
이거 와드 치지 말자.
네.
와, 애들 말 듣는 거 봐. 보통 예티 구간이었으면 이거 한두 명 치고 있어, 억제기. 인정?
맞아, 맞아.
예티 구간이면은 백타 이거 한두 명 치고 있다, 억제기.
저 깨고 왔을걸요?
예티 구간은 진짜 사람이 아니야. 아까 보여줬던 랭크 게임에서 그 예티 구간에서는 백타 억제기 치고 있어요.
땡땡이 발로 갈까요?
한두 명은.
그거 그냥 세 명이 다 깼을 것 같은데.
룰루 웃음소리?
<laughs>
룰루 웃음소리는 웃길 때만 나오는 거라. <laughs> 아까 한 방 웃기게 나온, 언제 나왔지?
저 다람쥐 엄청
카이사 죽일 때. 예티 구간이 예비 티어라고 다이아 옛날에 5tier. 다이아 5tier 구간.
맞다!
이거 봇으로 가자, 봇.
보라색 맞았어.
미드 밀고.
오케이. 미리 밀고.
미드 밀고 봇 가자.
그리고 어, 끌렸다.
싸운다, 싸운다. 가볼래요?
네.
아, 빼야겠다. 오케이.
잡을 것 같은데?
야, 이거 포지션 좋았다, 너무. 나이스.
나이스.
Quadra kill.
야, 너무 좋았다, 이거.
Pentakill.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빼볼래요 한 이유는 여기서 오른쪽에서 뺄 거 생각했는데 그냥 아예 왼쪽으로 들어가셨네.
GG.
너무 좋았다.
네, 나이스.
나이스.